안녕하세요. 양돈 전문가 아이피드에서 전하는 십이월의 세계양돈 산업 동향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농무부는 자국 내 발생한 조류독감으로 계란 생산량이 감소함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평균 계란 가격이 십이 구당 이 점 육 달러로 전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상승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미국 내 고병원성 조류독감으로 산란계 삼천칠백팔십만 수가 살처분되었으며 추수감사절 및 연말 시즌으로 수요가 증가하며 계란 가격이 더욱 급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유에스디에이는 자국의 이천이십이 년 계란 생산량이 구백이십팔억 팔천만 구로 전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나 이천이십삼 년 계란 생산량은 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에프에이오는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돼지고기 생산량이 일억 이천사백육십만 톤으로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프에이오는 생산량 상승의 주요 동인으로 중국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돼지 도축 두수 확대를 꼽았으며 실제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돼지고기 생산량의 사십육 퍼센트가 중국에서 생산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유럽연합 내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이 심각하다고 언급하였으며 이에 따라 유럽연합의 이천이십이 년 돼지고기 생산량은 전년 대비 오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네덜란드 정부 당국은 유럽연합 회원국의 질소 배출량 저감 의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에 최대 삼천 개의 농가들을 폐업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 당국은 질소 배출량 상위 농가에게 업종 전환 및 자발적 폐업 등을 권유하고 해당 농가의 자발적 노력이 부재할 시 강제 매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한편 네덜란드는 유럽 내 최대 육류 수출국으로 알려져 있으나 질소 배출량 저감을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가축 사육 두수를 삼십 퍼센트 저감할 계획을 지난 이월에 밝힌 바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에프에이오는 이천삼십 년 글로벌 계육 생산량이 이천이십일 년 대비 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생산량 확대 주요 동인으로 사양관리와 육종 기술 발달 및 사육수 수준을 꼽았으며 이천삼십 년 글로벌 양계 사육수수는 삼백십억 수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에프에이오는 이천삼십 년 글로벌 육류 생산량이 삼억 삼천칠백만 톤에 달하고 글로벌 육류 소비량의 사십칠 퍼센트는 계육이 차지할 것이라고 예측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최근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 아이레스, 산타페 등에서 극심한 가뭄이 이어짐에 따라 가축이 폐사하고 작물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로사리오 곡물거래소는 이로 인해 자국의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밀 생산량을 이전 전망치 대비 약 삼십팔 퍼센트 감소한 천백팔십만 톤으로 하향 조정하였으며 대두 및 옥수수 생산량 전망치도 감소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아르헨티나 정부는 가뭄으로 인한 사료 가격 및 육류 식료품 가격 상승에 대한 우려에 대처하기 위해 밀 수출의 한시적 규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것으로 아이피드에서 전하는 십이월에 세계양돈 산업 동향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